네, 지금부터 영어의 미래 표현 방법들을요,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는 바로 조동사 will이 되겠습니다.
One will.
자, will이라고 하는 건요, 아주 여러 가지 경우에서 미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, 아, 크게 두 가지 의미로 나눌 수가 있겠죠. 자, 표를 볼까요? 바로 첫 번째는 단순 미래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의지 미래가 있겠죠. 앞서 한번 설명드렸었죠. 먼저 단순 미래라고 하는 건요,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어떻게 하고자 하건 말건 일어날 미래를 말합니다. 크게 추측과 확신으로 또 나눌 수 있겠죠. 자, 예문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.
This game will be very exciting.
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경기는, 이 게임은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다. 흥미진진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죠. 아, 내가 이 경기를 참여하는 경우라면 모르겠지만 참여하지 않는 이 관객의 입장이라면 아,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아, 경기가 진행이 되겠죠. 그걸 바라보면서 이제 아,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하는 나의 추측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는요, 아, 추측을 나타낼 때 말입니다. will 대신에 사실 may라든가, 그렇죠? 또는 should도 가끔 아, 추측 쓰입니다. 이런 다른 조동사를 써도 미래가 표현될 수 있습니다. 아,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상당히 많은 조동사가 조동사 자체 의미에 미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may도 마찬가지고요. can이라든가 must, should 다 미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보다 자세한 건 나중에 조동사 파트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서 will be 같은 경우는 뭡니까? 아, 바로 주어, 말하는 사람이 추측하는 거란 얘기죠. 자, 두 번째 문장 보죠.
It will rain tomorrow.
자, 내일 비가 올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. 뭐 일기예보를 들었거나 하늘이 뿌옇거나 뭐 그런 경우겠죠. 일단 기본적으로 마찬가지 주어의 의지랑 관계없습니다. 내가 뭐 엑스맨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자, 안 되겠죠. 자, 세 번째 문장 보죠.
I'll be twenty next year.
자, 나는 내년에 스무 살이 될 겁니다. 라는 겁니다. 이건 뭡니까? 마찬가지 주어의 의지로 어떠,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난 스무 살이 싫어요. 이러, 이래서 미안, 또 오버했습니다. 자, 스무 살 싫다고 해서 안 되겠다고 발버둥 친다고 안 되는 게 아닙니다. 어쩔 수 없이 시간의 흐름은 막을 수 없죠. 자, 주어의 의지가 없습니다만 앞서 두 가지 경우와 다르게 이건 뭡니까? 확실하게 스무 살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런 건 확신이 되겠죠. 됐습니까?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단순 미래를 봤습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단순 미래라고 하는 건 주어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미래일입니다. 그렇다면 의지 미래는 뭐냐면요, 주어의 의지로 하거나 안 하거나가 결정되는 미래겠죠. 첫 번째 예문을 보시겠습니다.
I'll call you tonight.
아, 내가 오늘 밤 전화할게란 말이겠죠. 어, 물론 내가 마음 바뀌면 안 할 수 있습니다. 의지에 달린 거죠.
What will you do next?
음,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니? 라고 상대방의 의지를 묻는 겁니다. 상대방의 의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?
This car is so nice, but we won't buy it.
자, 이 차는 너무 멋져요. 하지만 우리는 사지 않을 겁니다. 라고 하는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won't라고 하는 게 이제 will not의 의미가 있겠죠. 축약형입니다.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will의 표현을 공부했습니다. 이것 말고도 뭐 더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가급적 많은 예문을 들으시거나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면 넘어가서 두 번째 shall로 갑니다.
Two, shall.
마찬가지 표가 두 가지 나오는데요. 두 가지 다 공통점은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날 거의 쓰이지 않는다는 겁니다. 즉 죽은 단어, 사어에 가깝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언제 쓰이냐면 첫 번째 바로 일 인칭 의문문에 국한되어서 가끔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예문을 보죠.
Shall we dance?
자, 영화 제목으로도 유명한 바로 그 말입니다. Shall we dance? 춤출까요? 이런 말이겠죠. 자, 우리가 뭐뭐 할까요? 또는 내가 뭐뭐 할까요? 라고 해서 일 인칭 의문문에선 주로 shall을 쓴다는 거죠. 다음 문장 볼까요?
Shall I open the window?
자, 제가 문을 열까요? 라는 표현입니다. 자, 보통 일 인칭은 shall을 많이 쓰고요. 의문문에서 이 인칭 또는 삼 인칭 같은 경우는 보통 will을 씁니다. 일반적이란 얘기죠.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요. 음, 말을 하는 사람이 shall을 쓰면서 주어는 자기가 아닌 경우입니다. 즉, 내가 너로 하여금 또는 상대로 하여금 뭐뭐 하게끔 만들어주겠다라고 하는 좀 딱딱한 표현입니다. 격식을 갖춘 표현이겠죠. 먼저 예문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예문입니다.
You shall have my answer tomorrow.
자, 문맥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you shall have, 당신이 가지게 될 것입니다. My answer tomorrow. 내일 제 대답을 갖게 될 것입니다. 이 말은 뭡니까? 내가 당신에게 답을 지금 주지 않고 내일 주겠다라고 하는 말을 돌려 말한 거죠. 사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어떻게 말할까요? 아, 제가 답을 내일 드릴게요. 이렇게 하겠죠. 영어로 한다면
I will give you my answer tomorrow.
이게 더 일반적입니다. 당연하겠죠. 하지만 이렇게 쓰이는 표현은 뭡니까? 약간 좀 딱딱한 표현일 수도 있겠고요. 아, 내가 이 말을 듣는 당신보다 좀 더 위에 있는 좀 권위적인 표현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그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은 아닙니다만 가능한 표현이기 때문에 일단은 설명을 드렸습니다. 됐습니까? 아, shall 같은 경우는 오늘날 격식을 좀 갖추는 걸 좋아하는 영국에서는 쓰이고 있습니다만 미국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유는요, 간단합니다. 아, 미국 문화는 상당히 합리적이고 중복을 싫어하고 긴 걸 싫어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줄이니까 축약형이 매우 발달되어 있죠. 이를테면 이런 게 있다고 쳐요. 자, she를 썼는데 그 다음에 미래를 쓰고 싶어서 will을 써야 될지, 아니면 shall을 써야 될지 헷갈릴 경우에는요. 간단하게 그냥 축약형으로 이렇게 해버립니다. 그 유명한 apostrophe를 붙이고요. L, L 붙이면 끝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뭐야? will의 축약형인지 shall의 축약형인지 알 수가 없겠죠. 왜? 그래도 그냥 의미의 전달엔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는 얘기죠. 자, 무슨 말씀인가 하면 바로 오늘날 현대 영어에서는요. will과 shall의 구분 없이 그냥 축약형을 쓰는 게 일반적이란 얘기입니다. 이렇게 말이죠.
I'll, we'll, you'll, he'll, she'll, they'll, and so on.
And so on. 기타 등등이죠. 이런 것처럼 축약형을 써버림으로써 그냥 will과 shall을 편하게 쓰고 있다는 게 오늘날의 이제 트렌드입니다. 됐습니까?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will과 shall 공부했고요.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바로 be going to를 보겠습니다. 준비됐으면 넘어가시죠.